언니들, 언니들, 장여사 노란 병아리 컨셉이에요. 아, 보기만 해도 따뜻하죠? <laughs> 덥죠? 언니? 이 아이는 색감이 너무 예뻐요. 라쿤 건데 수술 가디건이다 언니. 이거는 통통 언니들을 위한 가디건. 오픈하셔도 되고 채워서 하나만 입어도 낭낭해가지고 언니 너무 따뜻해 보이죠? 요래가지고 검정마이 하나 딱 입으면 너무 예쁘지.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소개를 잘 안 해드렸는데 슬랙스인데 이렇게 띠가 되어 있어요. 앞에 핀턱이 살짝 잡히고, 허, 이 아이는 <laughs> 프리로 나왔는데 정말 스몰 미디움 언니들은 딱 예쁜 사이즈. 라지라도 날씬 라지 있죠. 뱃살 없는 라지 언니들은 딱 좋은데 저는 입으라면 입겠는데 허, 이게 막, 막 울럭불럭 튀어나와요. 솔직히. 이게 옷을 작게 입으면 이 뱃살이 막 모이거든 언니. 그래서 딱 스몰 미디움 언니들 예쁘게 입는 핏이고 뒤에 포켓 이렇게 딱 돼 있고 얘는 여름 버전인데 가을, 겨울 쭉쭉 나오거든요. 정말 입으면 핏이 틀려요. 원단이 너무 좋고 구김도 없고 예쁜 슬랙스 느낌 이런 느낌이고 언니 all black을 입으셔도 괜찮고 머플러 스카프 하나 딱 둘러주시고 그러면은 뭐 안에 응? 이너만 이렇게 코디만 하셔도 느낌이 전혀 틀린 아이라서 사이즈가 일단 좋다. 요거는 우리 통통 언니들 그나는 사이즈. 노래가 슬랙스, 치마, 청바지 입으면 느낌이 또 틀리겠죠 언니? 느낌이 너무 괜찮아요. 요거는 조금 덩치 있는 언니들, 큰 언니들 보네요. 오버핏이라서 사이즈. 저는 소매 두 번 잡았어요 언니. 장여사 교복 신발. <laughs> 진짜 저는 이 신발이 너무 좋은 게 싫증이 안 나고 아무 옷이나 잘 어울리고 원피스도 잘 어울리고 집시 스타일인데 이게 오 밀리미터가 작게 나와가지고 사이즈 교환이 들어와서 이백삼십 언니, 이백삼십오 언니 사이즈 교환 들어와가지고 싸게 드릴게요. 삼십 언니, 삼십오 언니. 지금도 장여사 요거 신고 있거든요. 로퍼라 맨날 번갈아 가면서 뽕을 뽑고 있는데 싫증이 안 나는 아이. 다나라도 여기 꼬물어서 쿠션감이 있어요. 이봐요 언니들. 망고땡 바지. 이게 더 잘 어울리죠? 슬랙스가 더 비싸요 솔직히. 그런데도 이 망고땡 바지는 정말 게임이 끝난 아이예요. <laughs> 언니. 하나만 고르라면 장여사는 망설임 없이 망고땡 바지. 진짜 잘 어울리죠? 하나도 어색함이 없죠. 안에 이너에 따라 흰색, 검정 따라 틀리고 후드 따라 틀리고 요런 느낌 언니, 요런 느낌. 정말 말 안 하면 체육복인지 몰라요. 얘는 체육복이 아니에요. 슬랙스 같은 체육복이라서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멋스럽지 뭐. 매장에서 한 장 판 적이 없어요.